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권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철저하게 분석해서 핵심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파워렛저 분석 영상이고요. 일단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시는 것과 달리 3월 중순부터 4월 지금까지도 장이 좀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어서 살짝 지치신 분들도 계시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언제나 시장은 또 반복이 됩니다. 시장이 마치 죽을 것처럼 하락하다가도 가장 어두운 순간에 동이 트는 것처럼 한순간에 시장도 확 살아난다는 것이고요. 자, 혹시라도 손실 중이신 분들께서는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자, 이런 순간들 극복하시면 분명히 좋은 날들 찾아올 거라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장은 어느 정도 느끼신 분들 계시겠지만 작년, 재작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 벌써부터 코인 부자들이 탄생했다는 소식들도 좀 들리고 있고, 모든 시장은요 3에서 4년 주기로 큰 상승이 나오는데, 자, 올해가 바로 그런 시점이라는 것이고요. 조금만 용기 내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종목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워렛저 같은 경우는요, 재생 가능 에너지를 위한 블록체인 기반의 P2P 거래 플랫폼이고요. 그동안 에너지는 기업과 개인 간의 거래인 B2P 거래가 대부분이었지만 개인 간 거래를 가능하게 해서 이전에 없던 시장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소비자와 기업 간에도 플랫폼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현재 파워레저의 대형 클라이언트는 30개 이상이고요. 자, 10개 국가에서 파워렛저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개인 간의 신용이 없는 상태에서도 에너지를 소비하는 사용자와 기업이 중앙화된 어떤 중개자가 없다고 하더라도 태양광 에너지 등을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에너지를 거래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환경 상품 자체를 거래하고, 자, 재생에너지에 투자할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현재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대체 에너지에 대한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P2P 에너지 거래 플랫폼인 파워렛저 역시 주목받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파워레저는 에너지가 필요한 사람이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단순히 에너지를 거래하는 게 아니라 플랫폼을 통해서 더 나은 삶으로 이끄는 게 목표인 그런 프로젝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파워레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차트 보면서 전체적인 종목의 모습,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파워렛저 같은 경우는요, 올해 들어서서 굉장히 강한 빔이 나와줬습니다. 자, 2,000원 근처까지 올라줬죠. 자, 그리고 하락해서 400원까지 고점 대비 80% 하락을 했었습니다. 주식에서도 낙폭 과대 종목들이 반등이 세듯이 코인도 많이 떨어지고 하락한 종목들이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파워렛저는 가벼운 종목인 만큼 언제든지 강한 한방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상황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추세는 여전히 상방으로 열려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전히 강한 한방을 다시 한번 기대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제가 단기 대응과 관련해서도 꼭 예전 차트, 이전의 모습들을 참고해 보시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예전 차트에서 현재 차트에 대한 힌트를 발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자, 2021년 그리고 2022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당시에도 급등 후에는 항상 눌리는 흐름이 나오고 전고점 돌파 혹은 돌파 직전까지 흐름이 나온 후에 눌리는 흐름을 반복하면서 이 종가상으로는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여기 갈색선을 한 번도 깨지 않았습니다. 자, 상승 구간에서는요. 그래서 지금 구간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힘을 쏜 후에 자, 양봉 세워주고 다시 한번 누르고, 자, 다시 한번 올리고 누르고, 자, 이런 식으로 개인들 투매 손절 유도하고 볼린저 밴드까지 중심까지 눌렀다가 다시 올리고, 자, 이런 과정을 계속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절대 이 종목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다시 올라가면서 매물을 소화하고 있다. 그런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봉을 보겠습니다. 지난 저점에서의 음봉, 자, 여기죠. 자, 여기에의 종가를 쭉 이어보면 이 가격에서 살짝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즉 다시 한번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고 이 가격을 기준으로 탄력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리다가 이 역삼각 수렴 형태를 구성을 하고 다시 한번 강하게 빔을 쏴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솔라나나 비트코인 골드, doge, 비트코인 캐시 뭐 여러 가지 영상들에서 이 매수 맥점의 시점들 다 말씀을 드렸고 전부 다 강하게 올라줬죠. 자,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큰 수익을 놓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